안녕하세요. 전 아무거나 TV 몰랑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상 영상.
1, 2, 3, come on!
네.
나비
예령이는 나비야 나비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그냥 자기 엉뚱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엉뚱하게 노래. 엄마는 유튜브를 찍고 있고요. 네, 제가 나 반 됐다니까 나비반 나비반 이러더라고요. 웃기죠? 웃기요. 우와, 붕붕 못생겼어. 저희는 스팸 볶음밥을 먹었어요. 얼마나 남은지 나중에 보죠. 예령이 맛있게 먹고 있었습니다. 자, 이만큼 먹었어요. 아까 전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죠. 많이 먹었죠? 다 먹었죠, 거의. 마마. 우리는 코엑스에서 그냥 정시간 작품들을 한번 봤어요.
슝슝. 이런 것들이 움직이네. 뭐라는지 모르겠고. 예령아, 여기 뭐야? 와, 정신없다.
우리도 보여. 우리 많다.
우리가 몇 명이야 대체?
5명. <laughs> 우리 몇 개야, 언니?
100개?
100개?
100개는 넘을 것 같은데 이 블럭 한 개만 해도? 이게 플라스틱 같은 거네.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만지면 안 되는데.
이거 망가질 수도 해.
나도 만들 수 있겠는데 이런 거는? 큰 집만 4개 있으면? 유튜브 스튜디오로 딱 좋을 것 같다.
어떻게 이거 많이 써야, 근데 많이 써야 돼, 이거들.
그치? 엄마도 이거 유튜브 찍고 있어.
너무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인피니트 월이라고 해서요. 와!
저거 많아요.
엄마도 유튜브를 찍고 있답니다. 이거는 또 뭐지? 뚜뚜뚜뚜 따따뚜뚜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엄마 회의하는 데 갔어요. 예령이는 코 골면서 잘죠. 자, 지하철 내리고 여기 도착했는데 춤을 막 추네요, 예령이가. 슐렁슐렁. 여기 회의 갔다 와서도 여기를 한 번 더 지나갔답니다. 롤록. 닝닝닝닝닝. 망망망 망망망. 저희는 지하철을 내리고 거기 가서 그다음에 맛있는 걸 사 먹었고요. 네, 맛있어요. 먹었어요.
여기 안 가본 적
네, 오늘 아무거나 채널의 몰랑님과 함께 또 우리 알랑님과 함께, 어우, 완전 멋있어요. 우리 종각역에 왔는데요. 제가 오늘 강의를 할 건데요. 특강 때 우리 딸내미들을 소개할 거예요. 네, 편집 선생님 몰랑이를 소개할 거예요. 알랑이는 아주 최연소 유튜버예요. 화이팅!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 저는 일단 갑니다. 여러분, 레고 극장이 계획대로 안 돼서 그래서 올리는 시간을 늦출게요.
저기 안에 엄마가 회의를 하고 있어요. 네, 잘은 안 보이지만 제가 들어가면 좀 무서울 것 같아서 안 갔어요. 예령이가 지금 살짝 그러니까 말이죠. 살짝 놀랐는 이유는 말이죠. 우리 얘기를 해서 예령이가 엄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레고 놀이 하고 있어요, 예령이는 지금. 레고 극장 올리려고 했지만 그때 못 올린 거 있죠. 우리는 그림 그리기 하려고 했는데 그림 그린 종이를 놓고 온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진 못해요. 무슨 아줌마랑 이모랑 같이 놀았는데 근데 그 이모가 나 그려보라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려봤어요. 여기 반쪽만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은. 네, 이렇게 그렸어요, 우리는. 네, 여기 다시 한번 지나왔고요. 네, 이제 저희는 집에 가서 자고 양치 뭐 이렇게 막 평상시에 있던 일을 그냥 쭉 한 거 했어요, 집에 가서. 네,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네, 눈이 와서 그냥 찍어봤는데 그냥 찍은 기념해서 그냥 한번 해봤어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좋아요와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